월급으로 보답하죠. 어디서 보니 백마디 말보다 지갑 열을 하더라고요. 하긴 사장이랍시고 말로만 이뻐만 하지 돈 벌러 다니는 사람 공공하면 누가 다닌답니까? 뭐 대단한 기업은 아니지만 직원 할인도 하여 원가로 물건 가져가고 나름 눈치도 안 주고 그대들이 최고요 하니 한번 들어온 사람은 누가 아프지 않은 한 오래 다닙니다. 요즘 같은 명절에는 더더욱이 신경이 쓰여서 옆에 있는 대놓고 먹는 식당에 고기 넉넉히 올리라고 부탁도 해놓고 있죠. 이들 덕에 제가 돈 버는 것이라는 기특한 생각을 다행히 하고 있어서 지방에서도 인력난 따윈 없이 편안하게 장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잘해준데도 직원들이 마냥 편한 것은 아닙니다. 저 우리 일하시던 아주머니께 고소 당한 적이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 악덕업주로 신고를 당했는데 원래 하던 슈퍼 늘려서 이쪽 부지로 이사오는 와중에 이쪽 땅 문제가 안 풀려서 근 2개월 정도 지체되는 바람에 3개월이 허공에 뜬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암담한데 일단 물건은 창고에 보관을 하고 돈 좀 아낀다며 집에 가져다 놓아서 어수선하던 시절이었죠. 안 그래도 자기는 나이 많아서 그렇게 큰 매장에서는 부담스러워서 일 못한다고 하시며 그만둔다기에 그러라고 하고 감사하다고 봉투에 월급 말고 넉넉히 채워드렸는데 일한 지 10개월밖에 안 된 상태에서 퇴직금 달라고 난리 난리 편말 들고 새로 들어오는 부지 앞에 서 있어서 한동안 망신을 당하게 하더니 나중에는 변호사 선임했다면서 원래 일하던 슈퍼 판 돈을 나누어 주지 않으면 소송 건다고 자기 몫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모퉁이에 있던 슈퍼 자리가 큰 대로 나면서 허물리고 길로 흡수되었는데 제가 호구짓을 즐기는 편이긴 하지만 어느 업주가 내 땅 판 돈을 직원에게 나누어 준답니까? 안 그래도 멀쩡히 장사 잘 되는 동네 초입 건물 헐려서 속이 쓰린데 나라 보상금이라고 뭐 얼마나 대단히 수천 수억 웃돈 받는 줄 압니다. 자기 아들이 자기 말 듣고 제가 악덕업주라며 어머니 돈 찾아오랬다고 한다고 바락바락 제 멱살을 잡으려 달려드는 직원이었던 아주머니께 봉변 아닌 봉변을 당했는데 그렇게 하시라고 한 후 제가 잘못 알고 있나 여기저기 문의하고 읍내 나가 1시간에 15만원 드리고 변호사 상담해보니 세상 천지 땅 보상금 직원과 나누는 그런 법은 없으며 일한 지 10개월 퇴직금 역시 법에 없으니 안심하라 해서 대자보 커다랗게 뽑아 세 군데 붙여놓고 이후로는 저도 강하게 나갔습니다. 무식한 게 죄지 사람은 안 미워할래도 각다귀처럼 달려드는데 그렇지 않아도 가게 쉬고 돈 까먹는 매일매일이 편할 리 없던 상황에 제 평판을 깎는 바람에 악한 마음이 들었는데 한날은 그 문제의 아들하고 같이 걸어가는 걸 보고 그 자리에서 차를 세워놓고는 길바닥 삼자대면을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피할 것 없다 싶고 억울하기 짝이 없어서 그런 건데 처음에는 저를 보고 누군가 싶어서 기웃하더니 당신 어머니 일하던 슈퍼 주인이라니 눈을 슬금슬금 피하는 게 보아하니 아들놈은 애초에 내게서 돈 타내려는 마음보다 지 엄마 주머니에서 돈 우려내려고 이거 걸면 돈 받는다 들쑤시고 미리 돈 타간 거였더라고요. 이 아주머니는 들쑤시는 대로 옛다 하고 쥐어주고 통장 비어가니 불안한 마음 들 적마다 저를 들쑤신 건데 참 이 아주머니 저는 잘 모르고 소개로 들어오신 분인데 남편 복 더럽게 없어 일생 고생 많이 하셨다고 듣기도 하고 솔직히 그 말 듣기 전부터 또래보다 근 10살은 더 들어 보여 짠해 보였던 분이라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썼던 사람이었거든요. 투정이 많더라고요. 업주도 그렇지만 같이 일하는 사람도 그거 참 불편합니다. 어디는 이런데 저기는 이런데 그렇게 불평하시는데 솔직히 허무맹랑할 정도라 듣는 제 입장에서는 반감이 없지 않았던 분이셨거든요. 이왕지사 이렇게 된 거 솔직하게 나도 인내심의 한계가 왔고 매장 오픈 앞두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나도 어떻게 할지 모르니 아드님 잘 생각해서 판단하시라고 냉정하게 못을 박고 다음번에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껄이면 변호사 대동해 올 테니 그리 알라고 엄포를 놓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 저 대단해 보이지요? 실은 저 엄청 꼴통입니다. 저 위에 직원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다 마누라가 하라 한 것이죠. 하지만 이래봬도 격동의 88학번으로 당시 유행이던 물러가라 운동도 하고 그랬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 마누라한테 끌려서 그런 거지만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당시 저보다도 제 마누라님이 대단하신 분이셨습니다. 대학에서 만났지만 아내는 대학 졸업한 학사고 저는 군대 갔다 와서는 복학 안 하고 돈 벌겠다고 설쳐서 고졸 대학 중퇴입니다. 물론 88학번 파릇한 순수하고 때가 하나도 안 묻은 말 그대로 백직장 같은 저에게 흑심을 품은 누나지만 언감생심 친누나 또래는 하늘 같은 나이 차이로 알던 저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과 선배에게 목덜미 잡혀 뭐가 뭔지 모를 것을 나르던 저를 구해준 생명의 은인이기도 합니다. 저와 아내의 학벌 차이는 평상시는 잊고 지내다 문서로 보면 아 그랬지 하고 생각이 나는데 솔직히 학벌보다도 아내가 저에게 속았다며 가끔 흘겨보는 게 뭐냐면 저 군대가 있는 동안 다른 남자 만나라고 밀어내는 바람에 원래 세상 대범하기로 빠지지 않는 여정부인 아내 애간장을 타게 하면서 스스로 이 시골에 박힌 것이었습니다. 이 녀석하고 결혼하는구나 하고 있던 당시 2년 과 선배였던 아내가 생전 처음으로 변화 발전되었대도 여지없이 변하지 않는 여성 편견에 직통으로 맞닥뜨린 것인데 세상 당차던 아내가 그때 절 붙들고 울었습니다.
야, 이제 와서 다른 남자 만나라는 소리를 하는 게 어딨어.
그런 소리는 처음에 뭔가 시작할 때 하는 거야, 임마. 내가 마음에 안 들었냐? 아니면 무서워서 그냥 사귀어준 거야? 뭐하다 가만히 있다가 군대 갈 때 헤어지자고 하냐? 2년 동안 너하고 나하고 붙어 다니며 간간히 손잡고 다니는 거 본 사람이 한둘인 줄 알아? 교수님도 결혼 언제 하냐고 청첩장 돌리라고 그러시는데 뭐? 좋은 남자 만나고 너 기다리지 마? 순진하게 생겨가지고 이제 보니 이거 선수네? 내가 이러쿵저러쿵 뒷말 견뎌가며 얼마나 널 챙겨주고 보살펴줬는데 이제와 딴소리를 하냐고. 내 입장 요만큼도 생각 안 해? 바보야? 내가 결혼할 때 너 말고 딴 남자랑 하겠다고 어떻게 지금 알고 지내는 선후배 동기들한테 말하며 대학 동창들 초대해놓고 얼마나 가슴을 졸일 것이야. 너 지금 내 인맥 다 끊는 거야. 내가 이 마당에 훗날 지금 교수님을 만나면 내가 먼저 아는 척 인사를 어떻게 하겠냐고. 너는 남자라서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여자인 나는 대학 시절 이야기만 해도 말이 나와도 나와. 나 대학 졸업자인데 대학 안 다닌 것처럼 이 시절 사람 다 쳐내야 한다고. 나는 어떻게 사람이 그래? 다른 놈도 아니고 백성민 네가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러냐고 말해봐. 누가 군대 핑계로 나하고 헤어지고 어린 여자 만나라고 부추기기라도 하디? 너하고 소문 날 대로 다 난 나한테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러는 거 아니다. 어? 너 지금 내 인생 망치는 거야. 알아?
저는 정말 손톱만큼도 나쁜 생각 없이 기다리라고 하기 미안해서 그런 것이었는데 눈물까지 흘리는 모습에 새삼스럽게 또 반했던 것 같습니다. 아, 떽떽거리긴 해도 여자긴 여자라 연약한 면도 있구나 싶었던 것인데 사실 젊었을 적에 우리 부부 참 가관이었습니다. 아내나 저나 전공이 뜬구름 잡는 철학과로 아내도 꼴통 기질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집사람 김도희 씨는 철학과를 무슨 뜻으로 들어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수학이니 과학이니 하고는 담을 쌓은 문과 남학생이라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는데 국문학과니 일어학과니 어학 관련 학과보다는 이름만 들어도 느낌 오듯이 공부 안 하고 주둥이만 잘 털어도 되는 과라고 오해를 해서 선택을 한 거라 막상 입학해서 그 방대하고 형이상학적인 개념에 압도당해서 놀아버린 딱 백수 체질이었습니다. 일평생 제 꿈이 백수였거든요. 그저 저는 동네에서 전방이나 하면서 제가 왔다 갔는지 모르게 조용히 살다 가는 게 꿈이었던 사람으로 우리 마누라 만나면서 자꾸 아는 사람이 늘어가서 조금 벅찼던 시골 청년으로 넓은 물 찾아가라고 한 것이지 싫고 말고 할 것도 없었습니다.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 그때만 해도 또 어느 정도 순진했던 아내는 결국 졸업반인 4학년 겨울 취업이고 뭐고 시골 우리 집에 인사드렸고 처가에서는 으리으리한 약혼식은 아니라도 단촐하게 상견례하고 저 군대 갈 동안 맡아두겠다 하신 것을 아내가 굳이 시골 우리 부모님 곁에 있겠다며 쫓아내려와 지키게 되었는데 차마 집사람에게 일 시키기 뭐했던 부모님이 동네 초입에 노는 땅을 제공하고 처가에서 큰 전방을 하나 차려주시면서 제 꿈이 실현되었죠.
학교 다닐 적에도 눈치를 못 챘는데 제 아내는 저와 달리 있는 집 자식인데 뭐하러 철학과에 들어왔는지 의문이었습니다. 장인 장모는 우리 땅을 쭉 둘러보시더니 입지가 제법 좋다며 제가 생각하는 것에 한 50배 정도 되는 가게를 차려주셨는데 모퉁이에 문구류까지 취급하는 책방도 딸려 있었던 예, 전방이라고 부르기 미안한 슈퍼로 젊은 언니가 주인이라 그런지 바로 근처에 공고하고 여상학교 앞 매점보다 장사가 잘 되고 동네 어르신들은 일단 규모가 있어서 없는 게 없던지라 시내 안 나가도 된다고 좋아하시며 그때부터 우리 동네 돈을 싹 흡수하는 알짜배기 가게가 된 것입니다. 바쁘다며 면회도 안 오는지라 저는 아내 얼굴을 휴가 나올 적에야 볼 수 있었는데 나와서는 괜시리 투정 부리고 싸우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껏 점잔 빼지만 실은 우리 부부 어릴 적에 부모님 속 좀 썩힌 꼴통 부부로 유명해서 동네까지 들었다 놨다 했었죠. 제 아내 김도희, 이름에서도 느껴지지만 보통 여자가 아닙니다. 게다가 집도 살아서 그런지 스케일이 크죠. 신입생 환영회에 선배로 참석한 아내는 제 옆에 있던 여자 동기가 웃을 때마다 괜시리 저에게 몸을 기대고 또 막 제 등을 치며 깔깔거리는 것을 매의 눈으로 주시하더니 다 쳐다보는 데서 너 보통 여우가 아니구나 하며 쎄하게 만들었었습니다. 2학년 선배도 하늘같이 보던 신입생 때 3학년 선배의 이런 날선말은 죽으라는 것이죠. 물론 저도 당황하고 등을 때릴 때는 아팠지만 순식간에 침묵이 된 채로 특히 김도희 선배의 지적을 받은 여동기가 안쓰럽고 불쌍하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는데 그 말 이후로 딱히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농담하면서 긴가민가하는 분위기 속에서 30분도 지나지 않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분위기가 좋아졌을 때 그때 느낀 건 신기하게도 지적받은 후 제 옆에 여자애가 더 이상 웃을 때 저에게 기대거나 등을 때리지 않는 것을 보고는 몸에 익은 버릇이 아니었구나 했던 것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여동기들 사이에서 처음에 재수없는 선배인 줄 알았더니 진짜로 여우짓 하는 거 먼저 차단한 것이었다며 갑작스럽게 분위기가 반전되며 인기가 올라가 언니 언니 하며 애들을 몰고 다녔습니다. 딱히 저를 보호하려고 한 것은 아니었겠지만 저 역시도 엄청 예민하고 보통 여자와는 다른 선배구나 하고 있었는데 자꾸 그 넓은 캠퍼스에서 마주치고 신경이 쓰이고 괜시리 앵기고 싶고 그러는 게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죠. 제 아내도 저를 2살 차이 나는 20살 남자애가 아니라 갓난쟁이 취급하며 귀여워했는데 여름방학 때 자꾸 눈에 밟혀서 빨리 개강하기만을 기다리던 저는 괜시리 선배 사는 곳에 친척 만날 일이 있다고 거짓말하고 올라가서 얼굴을 봐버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아득바득 아니라고 하지만 생전 처음으로 지하철도 타고 서울대 공원 데이트하면서 은근슬쩍 손을 잡았는데 여자 동기 여우짓을 알아챈 아내가 제 늑대짓을 못 알아챌 리가 없는데도 그렇게 넘어가 준 걸 보면 틀림없이 제가 마음에 있었던 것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하늘같은 선배에게 이런 마음 품어도 되나 고민 고민하다 이래 죽어도 죽고 저래 죽어도 죽을 거 한번 손이나 잡아보고 죽자 싶어 덤빈 건데 우리 김도희 씨가 순진하고 아무 힘없는 연약한 신입생인 저에게 손을 잡힌 이후로 여동기처럼 여우짓도 아니고 대놓고 저를 막 어깨동무하면서 접촉하고 집에 간다는 저를 붙들더니 술을 먹자고 꼬시더니 자꾸 저를 몽롱하게 만들어서 러브샷도 하고 볼에 뽀뽀도 하고 했는데 물론 서울 술이 달아서 벌컥벌컥 마시긴 했지만 정신 멀쩡하게 다 기억하고 있지만 추억으로 혼자 간직하려고 했는데 개강하고도 애들 다 보는 데서 귀엽다면서 볼을 꼬집고 누나로서는 해서는 안 될 행동을 서슴없이 저에게 하는 겁니다. 선배가 대놓고 이러시는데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얌전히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말씀 들어야죠. 그 와중에도 어찌나 강의 들으러 가는 저를 중간에 낚아채 가시는지 제가 공부를 못했다 아닙니까? 사실 저도 딱히 공부의 뜻이 없어서 시험 족보 준다는 말에 따르긴 했지만 안 줘도 따라 나서긴 할 녀석으로 과 동기 남자 녀석이 또 김도희에게 반해서 경계심을 자극하는 바람에 1학년 마치고 군대 갈 것도 제끼고 2학년 들어가서는 제가 적극적이 되어서 따라다녔죠. 우리 김도희 씨는 여름방학 때 저를 그렇게 애태우시더니 겨울방학에는 봉제 공장에 취직을 했는데 결혼 이야기 나올 적에 생각하니 왜 그 부잣집 아가씨가 공장에서 일을 했는지 미스터리로 아무튼 제법 훌륭한 솜씨로 쓰고 남은 자투리로 만들었다며 자잘한 꽃무늬가 들어간 천으로 만든 버선이니 속바지를 잔뜩 보내줘서 우리 동네 할머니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저희도 한번 싸우면 선배고 뭐고 다 필요 없이 막장으로 싸웠는데 이건 군대 다녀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남자라고 한번 똘끼가 발동하면 장난 아닌데 우리 김도희 씨는 상대가 똘끼를 보이면 흥분하는 타입으로 우리 부부는 말 그대로 부부싸움 한번 하면 누가 최고 등신인가 내기하듯이 막 나갔습니다. 하필 제가 훈련소 끝나고 부대 배치 받자마자 비가 부슬거리는 여름 고난의 지옥의 행군에 당첨되어서 중대장 발 위로 휴가를 받았는데 입이 방정이지 자랑을 말 것을 신나서 도희에게 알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당시 제 발 상태로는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선임들 몇하고 묶여서 2박 3일 동안 부대 근처에서 글자 그대로 뒹굴며 못 간 적이 있었는데 저야말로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도 발이 아파 못 갔고 살아서 제대하려고 선임 눈치 보며 감내했던 것인데 일병 진급 휴가 받아갔더니 김도희 씨가 어디로 간다는 말 없이 날랐더라고요.
가게도 안 열고 휑하니 없어진 상태라 근처에 갔나 제가 가게 문 열고 기다리고 있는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고딩 녀석들 들어와서 언니 누나 찾는데 내가 남편이다 했더니 누나가 100배 아깝다고들 하면서 저보다 2살 많은 도희는 누난데 저보고는 굳이 아저씨라는 말에 빈정이 이만저만 상한 게 아닙니다. 게다가 중간에 몇 녀석은 그 단계를 지나쳐 괜히 시비 걸고 누나 데려오라고 눈을 부라리는 통에 성질이 뻗쳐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결국 하루 종일 허탕에 예비처가에 전화했더니 모른다고는 하는데 없어졌다는 말에도 놀라지 않는 것 보니 거기에 가 있는 것이 틀림없었는데 그렇다고 8박 9일 동안 가게 문을 닫을 수 없어 제가 가게 열고 대신 장사를 했습니다. 첫 휴가로 화가 났다기보다 곧 내려오겠지 하면서 보고 싶은 마음 꾹 참고 어리디 어린 라이벌에 이거 치워라 저거 치워라 과일씨를 참아가며 그렇게 버텼는데 휴가 끝까지 깜깜무소식이라 두툼한 봉투에 그동안 매상 차곡차곡 적어놓고 복귀하는 길에 처가에 들렀더니 그날 아침에 우리 시골집으로 내려갔다는 겁니다.
알지. 자네 장인도 자대 배치 받아서 뭣도 모르고 흠씬 행군 구르고 휴가라고 받아왔는데 발 아파 집에도 못 오고 선임들 따라다니는 성민이 마음은 오죽하겠느냐. 네가 이해해라. 입이 닳도록 달랬는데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도희가 누구 말 듣나? 걘 부모 말도 안 들어. 지 나름대로 복수란 걸 해야 해 걔는. 지금 근 일주일 동안 자네랑 도희 때문에 우리도 죽을 맛이네. 자네 장인 살이 2kg나 빠졌어. 도희 그것이 여기 올라와서 눈물 한 바가지 쏟는데 무슨 일이냐고 물어도 말 않더니 그러잖아. 지금이라도 내려가래도 보고 싶다고 징징대면서도 절대 안 된대. 첫 휴가 2박 3일 때 자네가 얼굴 안 보여줬으니 자기도 얼굴 안 보여줘야 한다나? 자기는 군소리 없이 기다리는 과거의 여인상이 아니라나 어쨌대나. 아휴, 차라리 군소리 없이 기다리기나 하지. 그런 배포도 안 돼서 전화 울릴 적마다 옆에 붙어서 생쇼를 하고 난리도 아니다가 오늘도 자네 복귀하면서 집에 들를 거라고 새벽같이 마지못해 한숨을 푹푹 쉬고 나갔어. 그걸 맨정신에 보고 있으려니 참 자네한테 미안하고 어른들은 뭐라고 안 하시더나? 말 잘해놨지? 시골 내려가서 애기들하고 노닥거리더니 영 이상해졌어 애가. 고생은 뭐 자네가 왜 미안해. 내 속으로 나와도 속을 모르겠어. 하여간 이번 일은 더 이상 말도 말고 싹 잊어버리고 다음 휴가 때 반갑게 보게. 도희 그거 집에 간다고는 했는데 안 내려가고 이 근처에서 숨어서 자네 보고 있을지도 몰라. 이상한 애거든 걔가. 어릴 적에도 좀 유별나다 했는데 자네 만나니 아주 가관이네 가관이야. 잠깐만 내 차키 가지고 올게. 요 밑에서 조금 어슬렁 해보게.
저도 좀 속 빠진 타입이라 혹시라도 도희가 날 보고 있을까 싶어 장모님 말씀대로 고뇌하는 척하며 짧디 짧은 머리를 쓰다듬고 한숨을 푹푹 쉬어가며 서성거리다 장모님 차 타고 복귀했는데 부대 앞에서 전화해보니 집에 점심때 조금 지나 도착했다더라고요.
덕분에 저까지 덩달아 보는 사람도 없는 생쇼를 했습니다. 이후로 저는 눈에 불을 켜고 세 번째 휴가를 받아내려고 이를 악물었고 결국 포상휴가를 받아서 입대 후 처음 봤을 때는 뭐 말도 마십시오. 그렇게나 좋아 죽을 거면서 앙큼을 떨기는 우리 여자 동기 여우짓 알아본 게 자기가 여우라서인 거죠. 그렇게 제대하고 나서 복학해야 하는데 저는 영 공부도 싫고 도의 없는 학교에 흥미가 떨어져서는 당시 최첨단 유행이던 컴퓨터방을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요즘 말하는 PC방이었는데요. 제가 제대한 92년 꽤 많은 PC 관련 월간지에 286에서 획기적인 386 CPU로 넘어가면서 광고가 나오는데 어찌나 휘황찬란한지 가슴 뛰던 시절이었죠. 지금 말하면 우스울 정도로 조잡한 소프트웨어 모뎀으로 접속해 사진 한 장 받으려면 10분은 기본이었지만 학생들이 오가는 곳이니 승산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내 도희가 말리고 나섰습니다.
백성민, 학교나 얌전히 다녀. 일 내지 말고 제발 조용히. 386 컴퓨터가 얼만 줄이나 알고 설치는 거야? DX는 엄두도 못 내고 SX로 깔아도 한 대에 3, 400이야. 집에서 쓰는 것도 아니고 그거 가지고 장사를 해보려면 기본 10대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모뎀비며 컴퓨터비며 얼마 받을 건데. 그거 생산성 없어. 서울 번화가도 아니고 시골에서 컴퓨터 봐? 아서라 아서. 게다가 그거 고장나면 어쩔 건데? 수리할 수 있어? 제대하고 나오면 철 좀 든다더니 헛바람만 잔뜩 들어왔네. 어? 군소리 말고 헛물 켜지 말고 얌전히 학교나 졸업해. 그리고 서울로 올라가서 시작을 하던가. 그때는 나도 한번 생각해 볼 테니까 일단 접고 내 말 들어. 알았어?
돈이 왜 없어? 만들려고 하면 만들어지는 게 돈이지. 그리고 컴퓨터 10대씩이나 필요 없어. 한두 대 정도만 해도 충분히 돼. 일단 컴퓨터를 미끼로 음료수나 팔고 음식 팔고 그러는 거지. 시골이라도 이런 최첨단 기계 못 들어온 법 없잖아. 모뎀비가 제일로 걱정인데 일단 컴퓨터 이용료 1,000원 정도 해서 받아야지. 여기 태반이 학생이니까 복사기하고 프린터까지 구비해 놓으면 이 최첨단 형님 가게 문 열기만 기다릴 거라고. 그런데 섭섭.